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오늘 아주 멋진 차 우리 당근카에 들어왔고요. 네, 할인된 금액으로 수수료 받지 않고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 끝까지 보시고 좋은 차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는 아우디 에이식스 네, 삼 점 영 디젤 콰트로 사륜구동, 거기에 엘이디 팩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깔끔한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는 그 크롬 휠이 들어가 있어요. 크롬 휠 들어가 있는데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좋고요. 자, 도장 상태, 썬팅 상태, 실내 내부까지, 엔진 미션 상태까지 아주 끝내주는 차량입니다. 아주 멋지죠? 자, 천만 원도 안 하는 아우디 에이식스 차량, 예, 보고 계십니다. 자, 이 차는 아우디 에이식스 삼 점 영 디젤, 예, 콰트로, 어, 엘이디 팩 모델이고요. 십삼 년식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삼천 씨씨 디젤 차량이고요. 아, 이게 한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들어왔는데 광택 작업까지 모두 완료한 차량인데, 어, 바빠서 영상을 못 찍었는데 그 사이에 뭐 낙엽도 좀 떨어지고 먼지도 좀 묻었습니다만 물세차하면 광빨이 아주 반짝반짝 살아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에 썬루프도 있고요. 자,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구백오십만 원이고요. 자, 우리 구독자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자, 할인된 금액 팔백구십구만 원에 오늘 수수료 받지 않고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이디 팩 들어가 있는, 어, 라이트 모습 보고 계시고요. 전면부 그릴, 자, 아우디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외관문 먼지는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택 작업 깨끗하게 한 차량이고요. 참고적으로 우리 당근카는, 어, 타 업체보다, 어, 광택비를 조금씩 더 주고, 어, 그래도 제일 깨끗하게 하는 업체에다 맡기다 보니까, 어, 다른 매물보다는 아마 좀 더 깨끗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에 또 이렇게 알루미, 어, 알루미늄 휠이 아니라 크롬 휠이 또 들어가 있고요. 어, 타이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법 좋고요. 예, 도장 상태라든지, 자, 썬팅 상태라든지, 썬루프라든지 아주 양호한 수준 다 보여주고 있어요. 자, 아우디는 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수입차 사러 오시는 분들, 예, 사실 거면 독일차를 사셔라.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국산차 사시는 분들은 현대기아차를 추천드리고요. 독일차, 수입차 사시는 분들은 독일차를 사시고, 독일차 중에서도 독삼사, 예, 비엠더블유 아우디에서 골라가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자, 아우식, 어, 에이식스 <laughs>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아우디 마크 있고요. 자, 삼 점 영 티디아이, 예, 콰트로 모델입니다. 자, 자, 연비도 좋고 브이 식스 느낌 아주 멋지게 타실 수가 있고요. 자, 썬팅 상태 아주 좋고요. 약간 그 벤츠처럼 약간 푸른 빛이 나고요. 저는 오늘 <laughs> 파란 옷을 입었습니다. 자, 우리 집사람이 사왔는데 옷이 너무 튀어가지고 입을까 말까 입을까 말까 하다가 입을 게 없어서 샀는데 이렇게 입고 나왔습니다. 아, 중요한 거는 예, 이 차 상태죠. 차 상태가 아주 굉장히 좋고요. 자, 오늘 팔백구십구만 원에 멋진 차 구매하실 수 있고요. 매장에 오시면 아우디 에이포, 에이식스, 뭐 에이팔, 어, 등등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어제는 아우디, 어, 큐세븐 차량도 제주도로, 어, 비대면 탁송 거래를 했고요. 보통 이제 저희는 이제 유튜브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 영상이 칠천 개가 넘고요. 구독자는 이제 팔만 명을 향해 가고 있는데, 예, 오랫동안 판매를 하다 보니까 재구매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 열 분 중에서 한 세 분 정도는 재구매로 이렇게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예, 아주 좋습니다. 한번 거래하신 분들은 또 저희가 잊지 않고 또 좋은 차 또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타 업체도 많이 돌아다녀서 다니시다가 또 우리 당근카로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어, 중고차라는 게 사실은 뭐 하자가 없으면은 정말 좋겠습니다만, 누군가가 오랫동안 타던, 어, 물건이기 때문에, 기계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의 뭐 하자가 나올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거는, 예, 중요한 거는 그 하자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 예, 그리고 요새는 중고차가 성능 보증이 다 되는데, 성능 보증, 어, 성능 보증도 혹시 문제가 돼서 성능 보증을 접수하려고 하니 일반인들은 아마 하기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예, 서류도 여러 가지 내야 되고, 또 카센터에서, 카, 카센터와 또 이렇게 또 조율하는 부분이 있는데, 카, 카센터에서는 안 된다고 하, 했던, 음, 부분들을 저희가 노력해 가지고 또 싸워 가지고 또 수리가 되게끔 이렇게 또 저희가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예, 재구매가 좀 이렇게 다른 업체에 비해서, 어, 많다라고 저는 좀 자신하고 있습니다. 자, 믿고 안심하시고 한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옆모습 아주 끝내주죠. 자, 도장 상태, 썬팅 상태, 휠 타이어 상태까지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이 당근카에서 아주 저렴하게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캐치 부분, 어, 잔스크러치 없고요. 자, 썬팅도 잘 되어 있고, 자, 위쪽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 도어 열었습니다. 자, 윈도우 창문 썬팅이고요. 자, 도어 트림, 예, 도어 캐치 부분 전부 다 깨끗하고요. 예, 아주 뭐 사용 흔적이 뭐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예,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뒤쪽 시트 모습이고요. 유아용 카시트 장착이 가능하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자, 폴딩도 됩니다. 이렇게 짐 싣고 다니시는 분들, 예, 이렇게 유용하게 또 쓰시라고 이런 <clears throat> 기능이 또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예, 이쪽에 이제 그물망, 예, 포켓 있고요. 뒷자리 송풍구, 예, 수납 공간 있고요. 여기 뭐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내리시면은 암레스트, 예, 구급 세트, 예, 있고요. 자, 이렇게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올려내시면은, 자, 뒷자리에, 예, 세 분까지 타실 수 있는 오 인승 모델 보고 계시고요. 뒷유리 쪽, 옆유리 쪽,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자, 위쪽 썬루프 모습이고요. 자, 실내 내장재도 아주 깨끗해요. 자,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하게 쾌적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어, 아우디 에이식스 차량, 오늘 당근카에서 판매하는 차량 보고 계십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 역시 캐치 부분, 도장 상태, 썬팅 상태, 크롬 몰딩 상태 전부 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 뒷자리까지 썬팅 잘 되어 있죠. 여기에서 전동접이, 예, 각도 조절 여기서 다 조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메모리 기능이 있고요. 캐치 부분 전부 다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자, 트렁크 버튼, 예, 전동 시트 버튼, 자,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발 매트 쪽, 자, 라이트 버튼 이쪽에 있고요. 자, 자, 주행거리가 십이만 이백구십육 킬로미터, 십이만 이백구십육 킬로미터, 아, 주행했고요. 이 차는 디젤 차량입니다. 디젤 주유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핸들 모습이고요. 여기 핸들 열선, 뭐 볼륨 버튼, 뭐 크루즈 버튼. 자, 핸들 가죽 상태도 아주 좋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 블랙박스 있고요. 어, 하이패스는 없나요? 네, 하이패스는 없는 것 같아요. 하이패스만 연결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작동 잘하고 있고요. 자, 비상등 버튼, 송풍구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또 딱 숨기실 수가 있어요. 자, 오디오 장치, 열선 시트, 네, 갖가지 조작 버튼들이 있고요. 여기 재떨이, 시거잭, 자, 변속기, 예, 전자식 파킹, 오토 스탑, 어, 버튼식 스타트 버튼, 예, 갖가지 오디오 장치가 여기 있고요. 자, 키는 여기 하나 있고요. 요건 또 리모컨인데, 예, 요것도 뭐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요거랑 요거 두 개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도 일 단계와 이 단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닫으실 수 있고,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안쪽에 여기 보시면은, 아, 이거 뭐죠?
아, 이게 기어 변속기 이거를 바꿨네요. S, S로 바꿨네요. 이게 원래는 이 변속기인데, 예, 오리지널 것도 있고 이것도 또 튜닝을 해놨으니까 나중에 또 쓰실 수가 있고요. 여기 설명서 보증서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아우디 콰트로 마크 있고요. 예, 아유, 뭐 깨끗해요. <laughs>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예, 위쪽 썬루프 모습이고요. 자, 대시보드 센터 fascia 쪽, 자, 계기판 A pillar 쪽, 앞유리 쪽 모습입니다. 자, 아주 멋지죠? 자, 오늘 소개해드린 아우디 에이식스 삼 점 영 디젤 콰트로, 어, 엘이디 팩 당근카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구백오십만 원이고요. 어, 우리, 어, 유튜브 할인, 에, 구독 할인, 에, 팔백구십구만 원에 수수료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고요. 매장에 오시면 뭐 에이 쓰리, 뭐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에이 식스, 에이 세븐, 뭐 에이 팔 <laughs> 뭐 종류, 종류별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벤츠랑 아우, 어, 바, 벤츠랑 비엠더블유가 제일 많습니다. 예, 칠 시리즈급이 제일 많이 있으니까 칠 시리즈 S클래스급, 예, 대형차급 찾으시는 분, 에쿠스 제네시스 찾으시는 분, 뭐 케이 나인 체어맨 찾으시는 분, 우리 당근카로 전화 주시면 좋은 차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차는 삼천 씨씨 디젤 차량이고요. 브이 식스 모델이죠. 십삼 년에 십이만 킬로 주행한 차량, 예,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자, 상태 아주 끝내줍니다. 자, 휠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예, 도장 상태도 좋고 썬팅 상태도 좋고요. 자, 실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뒷자리 쪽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어, 뒤쪽 휠 타이어, 어, 모습이고요. 자, 뒤쪽 트렁크 공간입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하고요. 장거리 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은 디젤 차를 사시는 게 유리합니다. 예, 짧은 거리, 단거리로 다니시는 분들은 가솔린 차를 추천드리고요. 자, 이렇게 디젤차 사시면은, 예, 승차감도 좋지만 연비도 좋고, 예, 아주 일석이조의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자, 오늘 당근카에서 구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 자, 오늘 구독자 할인 혜택, 자, 팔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수수료 받지 않고 팔백구십구만 원에 좋은 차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어디든 갈 때.